어머니, 회장님이 이래 막 금을 이만큼씩 이래 들고 이렇게요.
예.
이거 그 우리 어머니들이 하는 거 아닙니까?
금 여기만 하는 게 아니고 속에도 들어서 속에도 간 안 걸리가
내가 간암인데 간을 반지 잘라내고
금침을 막
예.
설계도 잘라내고 간에다가 금침을 3개를 박아가
해여놨더고.
예.
그래가지고 수술을 했는 기라. 수술하고 제발 또 대가 침을 박고, 그러니까 몸에 금을 두리면은 간에 좋다 이래가지고 금을 내가 몸에 금에서 또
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폼으로
하는 거 아니고
멋을 하는 게 아니고, 그러면 이제 간암 수술하시고, 예자셨네요.
예.
간암 수술했는지가 지금 6년 돼요.
그러면 담배도 하시고 약주도 드시고 하셨다는 거잖아요.
아이고, 수술하자마자 딱 담배 하루 한 갑석은 태웠는데 딱 버리고 술도 딱 끊었지.
버리보십니까? 버리보고. 술은요?
끊었는데 작년에 가서 저거 하니까 시시 촬영해 간에 보니까 매뜩해요.
깨끗하다 갑니까?
깨끗한데 앞으로 더 살라 하면은 100살까지 살 수가 있는데 술을 끊어라.
예.
예, 끄겠습니다.
끊어보십니까?
아니,
어머니요. 어머니는 어쨌거나 우리 회장님이 담배하고 술 끊으니까 좋으시지요.
술을 못 끊어. 술을 못 끊어.
끊었다 가셨잖아요.
그런데
못 끊어.
끊었다 가셨잖아요.
끊었는데 병원에서 이제 예, 깨끗하다 하니까 애따 이제 가난하다
먹는다 그네.
깨끗합니다 가니까.
싶어가 한 잔 또 먹어보니까 안 되겠더라 하니까.
끊은 지 얼마나 됩니까?
아이, 한 먹을 때 두 번을 술을 두 번 먹고 그러고 됐어.
솔직하게. 아, 아까 한 번, 또 이번에 두 번이잖아요. 그러면 어제 드셨어요? 안 드셨어요? 어저께.
어제는 안 먹어.
그럼 그 전날은요?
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건강해주고 그때.
아, 그 약주를 안 드셔야지요.
그래, 안 먹어야 되는데, 그걸 먹을 자리가 되니까 할 수 없어가 한 잔 먹지만은, 그렇죠.
한 잔 먹습니까? 한 잔.
그게
한 잔. 그랬네. <laughs> 근데, 그럼 우리 회장님, 이 농사를 지금 아까 말씀인 12,000평을,
12,000평.
우리는 그냥 그거지 뭐. 아들 둘이 하고.
12,000평을 아들을 내가 삼형제인데, 막내가 대구서 공장을 하다가, 그만 내가 공장 치우고 아버지 그만 일 돌아옵시다.
예.
뭐냐, 그래라. 그러면 이제 우리도 그만 나이도 하면 한 80이 하면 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3년 전에 막내가 이제 그 들어오기를 하고, 그러니까 이 건물을 집을 짓는 게라요.
아, 저 집을 지줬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제 막내한테 그만 딱 물려줬는 게라요.
집은 저가 짓지, 저 돈으로.
농사를. 물려주고 네 농사 짓는데 그 대신 엄마 아버지한테는 네가 1년에 얼마 더 줄래? 5천만 원 들여줘. 오야 됐다.
5천만 원씩.
5천만 원 준다.
그럼 작년에 5천만 원 받았습니까?
받았죠.
삼형제라면서요.
예, 삼형제.
그럼 큰형하고 둘째 형은?
맏이는 대구 있고.
예, 그러니까 큰형하고 둘째 분은 이래 하락해도 괜찮아요?
맏이하고 둘째하고가 네 아버지한테 가서 그만 농사 지고 아버지 일 도와주고 한다 가니까 네 그만 촌에 그만 들어가라. 그래가지고 야가 그만 저하고 저 형하고 막 저 허락을 맡아가지고 이제 들어가는 거라.
그러면은 형제간에 우애가 좋구만요.
아이, 우애는 말도 못하죠.
아, 그러면 지금 말씀만 들어도 12,000평 나중에 그러면은 난갈라 줘야 되잖아요.
맏이하고 둘째하고는 지금 창원에 있고 데리고 있는데 지금 막내가 여기 들어가지고 농사를 짓고 하니까 아버지 이 땅 저거 할 때는 우리가 뭐 살림 돌라 소리 안 합니다. 그 막내한테 뭐 아버지 다 줘서 뭐 이러나. 그런 삼형제가 그걸 정이 있는 게.
그 자식을 자랑하고 싶다 이 말이잖아요, 지금.
아이, 자랑 못한다.
뭐 지금 자랑하고 있는데요. 그럼 세상에서 누가 제일 좋은 기입니까?
얘기지.
우리 회장님한테는.
내한테 제일 좋다 하는 게 맨 첫째는 아시고 둘째는 자식들이지.
그 손 한번 잡고요. 키도 큰데 내한테 시집 와줘서 고맙다, 고맙다 해요. 손을 잡고 회장님이요.
맞아. 우리 안식구 이름이 높은 사람이라. 국무총리 김종필이라.
아이고. <laughs>
종필 씨 사랑합니다.
어머니요.
예.
저기 보시고요.
예.
그 아드님 세 분 이름 한 불러주고요.
예.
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 하시요.
맏이 병이라, 둘째 병이야, 셋째 병진아. <laughs> 몸 건강하게 잘 지내라. 엄마는 널 사랑한다.
정말로 우리 어머니하고 회장님하고 참 너무너무 애자셨고요. 소라야.
네.
두 분 말씀 들어보이 니는 이해가 되나?
네.
어?
네.
두 분 행복하신 거가?
네.
어?
네.
회장님, 야, 20살인데 20살에 행복해 보이면은 회장님하고 어머니는 행복한 기입니다.
예.
예.
아이고, 소라 향이 이제 20살.
예.
아이고, 반갑다.
자, 소라야.
네.
자, 행복한 우리 두 분한테 멋지게 노래 한번 불러드리자.
네.
하이.
제비 오는 아리랑 고개.
잘한다.
봄이 오는 아리랑 고개.
잘한다.
가는 님은 곱상이요, 오는 님은 곱상이라네.
잘한다.
아리아리랑 아리랑 고개는 님 오는 고개 넘어 넘어도 우리 님만은 안 넘어와요.
좋구나! 이야.
잘한다.
노래 잘하지요?
예.
예.